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전 시간에 배운 아프리카 사람들 기억나죠?
네.
한번 해볼까요?
네.
시작!
아프리카 사람들은 만두를 좋아해. 너무 많이 먹어서 배탈이 났어. 호박 같은 간호사가 주사를 놨어. 어머 어머 기분이 나빠. 아프리카 사람들은 만두를 좋아해. 너무 많이 먹어서 배탈이 났어. 천사 같은 간호사가 주사를 놨어. 어머 어머 기분이 좋아. 응.
우리 친구들 어떤 나라를 알고 있어요?
아프리카요.
아프리카를 알고 있구나. 치현이?
중국이요.
중국.
일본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많은 나라를 알고 있네요. 그 나라의 전통 의상을 본 적이 있어요?
네.
어떤 의상이었어요?
한복이랑 비슷한데 이렇게 한복처럼 생겨가지고 길었어요.
아, 그랬구나.
전 TV에서 남자가 치마 입은 걸 봤어요.
아, 수빈이는 영국에 있는 스코틀랜드 전통 의상인 킬트를 봤나 보구나. 또 다른 나라의 사람들은 어떤 음식을 좋아할까? 수빈이?
만두요.
만두. 수현이?
피자요.
피자.
초밥이요.
초밥. 그래요. 나라마다 입는 옷과 음식이 달라요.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다른 나라 사람들이 어떤 옷을 입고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알 수 있는 동시를 가지고 왔어요. 선생님이 한 번씩 읽어줄 테니까 따라 읽어보세요.
네.
서로 달라요.
서로 달라요.
나라마다 입는 옷이 서로 달라요.
나라마다 입는 옷이 서로 달라요.
일본은 기모노,
일본은 기모노,
중국은 치파오,
중국은 치파오,
한국은 한복.
한국은 한복.
나라마다 먹는 음식이 서로 달라요.
나라마다 먹는 음식이 서로 달라요.
일본은 생선회와 초밥,
일본은 생선회와 초밥,
중국은 만두와 밀전병,
중국은 만두와 밀전병,
한국은 김치와 불고기.
한국은 김치와 불고기.
입는 것과 먹는 것은 달라도
입는 것과 먹는 것은 달라도
우리는 친구.
우리는 친구.
자, 동시에 어떤 나라들이 나왔지요?
일본이요. 중국이요.
한국이요. 그래요. 한국, 중국, 일본이 나왔어요. 또 어떤 것들이 나왔어요?
음식이요.
그래요. 먹는 음식이 나왔죠. 그래서 선생님이 동시에 나온 나라별 전통 의상과 음식의 사진을 가지고 왔어요.
자, 이건 세 나라의 전통 의상이에요. 익숙한 게 있죠?
네.
뭘까?
한복이요.
맞아요. 한국의 전통 의상인 한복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 어디 나라의 전통 의상일까?
일본이요.
맞아요. 일본의 전통 의상인 기모노예요. 어때요? 예쁘죠?
네.
한국이랑 비슷해요.
한국이랑 비슷해요. 맞아요. 한국이랑 좀 비슷하긴 한데 한복은 바람이 불면 바람에 흩날리는데 기모노는 바람이 불어도 움직이지 않도록 몸에 꼭 맞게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한복은 저고리와 치마로 따로 나눠져 있는데 기모노는 하나로 된 원피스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사진일까?
중국이요.
맞아요. 중국의 치파오라고 하는 전통 의상이에요. 저건 중국의 여자들이 입는 원피스로 된 전통 의상인데 어때요?
예뻐요.
그래요. 그럼 이제 음식 사진을 한번 볼까요?
네.
맛있겠다.
저 음식들은 무슨 이름을 가지고 있지?
초밥이요.
불고기요.
전이요.
맞아요. 초밥, 불고기, 전. 근데 저건 전 중에서도 밀전병이라고 하는 중국의 전통 음식이에요. 밀가루에 애호박을 썰어서 같이 붙여서 만든 전이에요. 이번에는 이제 한번 다시 동시를 읽어보고 할 건데 친구들이 맡은 3명이니까 한국, 중국, 일본 한 명씩 나누어서 읽어볼 거예요. 어떻게 나눠볼까요?
가위바위보로 정해요.
가위바위보로 정해볼까요?
네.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저는 한국이요.
한국, 수경이는 일본,
일본이요.
중국이요.
이렇게요. 나라 이름이 들어간 줄은 각자 읽도록 하고요. 나머지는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네.
자, 시작!
서로 달라요. 나라마다 입는 옷이 서로 달라요.
일본은 기모노,
중국은 치파오.
한국은 한복.
나라마다 먹는 음식이 서로 달라요.
일본은 생선회와 초밥,
중국은 만두와 밀전병.
한국은 김치와 불고기.
입는 것과 먹는 것은 달라도 우리는 친구.
자, 이제 동시를 한번 바꿔볼 건데 우리 반 친구들의 다른 점을 가지고 한 번씩 적어볼 거예요. 자, 다 썼어요?
네.
쓴 것 같네. 그럼 이제 앞으로 나와서 한 명씩 발표를 해볼까요?
네.
먼저 발표해볼 친구?
저요.
수빈이.
우리 반 친구들은 입는 옷이 달라요. 수경이는 치마, 수연이는 회색 반팔옷, 나는 줄무늬 옷을 입었어요. 우리 반 친구들은 얼굴 모양이 달라요. 수경이는 동글동글, 수연이는 작고 나는 길쭉해요. 입는 옷과 얼굴 모양이 달라도 우리는 친구.
자, 박수. 그럼 수경이.
우리 반 친구들은 키가 달라요. 수빈이는 우리 반에서 키가 제일 커요. 수연이는 우리 반에서 키가 제일 작아요. 나는 중간.
우리 반 친구들은 신발 색깔이 달라요. 수빈이는 흰색, 수연이는 보라색, 나는 초록색. 우리는 키와 신발 색깔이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예요.
잘했어요. 수연이 앞에 나와볼까요?
네. 우리 반 친구들은 입는 옷이 달라요. 수경이는 원피스, 수빈이는 파란 옷, 저는 회색 옷이에요. 우리 반 친구들은 머리 모양이 달라요. 수경이는 머리를 묶었고, 수빈이는 긴 머리, 저는 <laughs> 단발머리. 입는 옷과 머리 모양이 달라도 우리는 친구.
우리 수빈이는 다른 친구들의 어떤 걸 얘기했지요?
머리 모양이랑
얼굴 모양이요.
얼굴 모양. 그리고 수경이는 또 뭐에 대해서 얘기했죠?
키랑 신발 색깔이요.
맞아요. 마지막 수연이는?
머리 모양이랑 옷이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은 다 다른 모양을 하고 있지만 다 친구죠?
네.
그래요. 오늘은 어떤 활동을 했죠?
다른 나라 옷이랑 음식을 봤어요.
먹는 음식.
그래요. 다른 나라에 대해서 알아봤죠? 활동을 해보니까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그래요. <laughs> 우리나라랑 다른 나라는 다르지만 우리는 모두 어떤 사이이지요?
친구요.
그래요. 우리나라랑 다른 나라는 모두 다르지만 모두 친구예요. 오늘 본 동시는 동시판을 만들어서 언어 영역에 둘게요.
네.